트니 친구들 안녕! 오늘 소개할 교구는 트니 스윙 블록이에요. 트니 스윙 블록의 교구 상자 안에는 트니 스윙 블록 기둥 1개, 오뚜기 받침 1개, 블록 5개, 공 3개, 마지막으로 스티커 1장이 들어있어요. 먼저 오뚜기 받침의 중앙에 있는 구멍에 맞춰서 트니 스윙 블록 기둥을 쏙 끼워볼까요? 그리고 막대에 블록을 꽂아봐요. 우와, <laughs> 블록이 빙글빙글 넘어질랑 말랑 흔들흔들 돌면서 내려와요. 가장 위에 있는 블록에 공을 올려놓으면 떼굴떼굴 굴러 내려와서 오뚜기 받침대에 쏙쏙 담겨요. 이번엔 트니 스윙 블록을 뒤집어 볼까요? 우와, <laughs> 이번엔 블록이 반대 방향으로 내려와요. 그럼 주의사항을 알아볼까요? 제품을 휘두르거나 던지지 마세요. 제품을 밟거나 올라서면 안 돼요. 트니 스윙 블록을 입에 넣거나 빨면 안 돼요. 트니 스윙 블록에 기둥을 받침대에 끼운 채로 이동하면 안 돼요. 어때요, 친구들? 이번 트니 스윙 블록 교구도 정말 재밌겠죠? 그럼 다음 교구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. 안녕!